안녕하세요. 메카닉의 블링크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카닉은 자체 채공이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블링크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간혹 계신 것 같습니다. 메카닉이 블링크를 왜 사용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카닉 채공과 이어서 오랫동안 채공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채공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스우에서 전기줄이 늦게 나오거나 하더라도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카닉은 공중에서 부스터 게이지를 사용을 해서 채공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게이지는 공중 대시를 할 때도 소모를 하기 때문에 채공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공중 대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 반대로 공중 대시를 계속해서 사용을 하면 채공을 할 수가 없겠죠. 블링크는 쿨 타임이 있기는 하지만 이런 게이지의 영향은 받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게이지가 없을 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공중 대시가 가능한 메카닉은 공중에서 두 번의 채공을 통해서 위치를 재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패시브에 달려있는 공격력도 그렇고 블링크를 꼭 채공으로만 쓰는 것이 아니라 기본 효과인 랜덤 이동도 보스에서 패턴을 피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자체 채공을 먼저 사용을 해야 할까요? 블링크를 먼저 사용을 해야 할까요? 이건 정답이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자체 채공을 사용을 했을 때의 상황입니다. 자체 채공일 때는 공중에서 homing이랑 마미컨 등의 스킬 사용이 가능하고 블링크 사용 중일 때는 공중에서의 스킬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데미안이나 더스크 같은 보스에서는 자체 채공을 주로 먼저 사용하게 됩니다. 자체 채공을 오래 유지하고 있으면 게이지가 계속해서 달기 때문에 위에서 떨어지는 운석을 대시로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연출될 수 있는데요. 이때는 타이밍에 맞게 블링크를 사용을 해서 운석 스턴을 씹어주도록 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런 게이지 문제 때문에 일부러 채공을 조금 일찍 끊어서 공중 대시를 한 번 정도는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 블링크를 먼저 사용했을 때의 상황입니다. 게이지를 소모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유사시에 공중 대시를 통해서 회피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체 채공 후 블링크를 사용했을 때는 운석이 떨어지더라도 맞으면서 씹을 수 있기는 하지만 애초에 맞지 않는다면 더 좋겠죠. 이렇게 자체 채공을 가진 직업인 메카닉이 블링크를 왜 사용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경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